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경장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차트만 볼 예정이고요. 영상 길이 짧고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기를 해볼 텐데 지금 영상이 금요일 영상이고 목요일 부분이 생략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난 영상부터 살펴보자면은 네 시간 봉이 올라오면서 이격이 줄어들고요. 이 이격이 줄어듦으로 인해서 변동성이 생겨나게 될 것이다. 그 부분이 처음에는 상방으로 꽂혔었고 실제로 고점 갱신까지 이어졌었습니다. 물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후의 차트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단순하게 이 그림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캔들이 고점 갱신을 했다가 다시 내려왔고 이 네 시간봉 캔들 자체는 하나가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정상적인 상승이었다면은 고점 갱신 이후에 그 다음 캔들에서 속 시원하게 뚫어주거나 아니면 몸통을 길게 표현을 하고 여기서 버텼어야 됩니다. 하지만 마감까지 가격을 방어하지 못했고 결론적으로 보자면은 이 봉은 우리가 봤었던 그림대로 그대로 마감을 합니다. 그러면 사실 이런 캔들을 보자마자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아, 이거는 하방에 가깝고 이게 뒤집으려면은 작은 캔들로서 조금씩 만들어서 올려쳐야 되는데 그거를 기대하기는 좀 힘들었겠죠. 그래서 오늘과 같은 차트가 나오는 거고 과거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분석을 하는데 네 시간봉 차트에서 결국 답안지는 구십구 일선의 하방 이탈이었어요. 캔들을 보시면은 시원하게 하방으로 이탈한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retest에 들어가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는데 이 차트 모양새를 보고 우리가 결론을 지어야 되는 거는 단기 추세는 하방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전까지만 해도 이 그림대로였다면 네 시간봉 관점에서 지지받고 상승하는구나 라는 가정이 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 답안지는 이렇게 적혀져 있고 단기 추세는 하방으로 가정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추세는 단기임에 좀 주의하십시오. 중기나 장기가 아니라 단기 추세는 하락이다. 그래서 캔들이 이런 식으로 나온 경우에는 두 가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하방 이탈을 한 다음에 상승을 한다. 즉 하방 이탈은 휩소였고 실제 추세는 그냥 상승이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하늘색 선 그대로 이 구십구 일선을 다시 retest 한 다음에 내려간다라는 두 가지 아이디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석적이고 정배가 뭐냐? 밑에 그림이에요. 하방 이탈을 했고 단기 추세로 가정을 했으니까 당연히 이 그림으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보는 그림은 밑에 그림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네 시간봉 차트는 아마 볼 일이 많이 없을 겁니다. 왜냐? 지난 영상에서는 네 시간봉 차트에 의해서 단기 추세가 확정나고 그 그림을 좀 가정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했는데 이미 확정이 났어요. 이미 구십구 일선 지지로 인해서 상승이 불가능했고 하방 이탈이 났어요. 그럼 단기 추세는 하락인데 밑으로 내려갈 경우에는 어느 부분을 봐야 되냐? 제가 이전까지는 구십구 일선을 말을 했을 겁니다. 실제 차트에 표현되는 신뢰성이 우수하기 때문에 일봉 차트에서는 구십구 일선이 어, 선호된다, 매우 선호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를 할게요. 칠 일선과 이십오 일선, 구십구 일선, 단기선, 중기선, 장기선 이렇게 부르는데 중기선을 한번 봐보세요. 우리가 이십오 케이부터 삼십일 점 오 케이까지 올라가는 동안 보조지표에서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됐냐. 일단 정배열이 이때쯤 완성되고 그 전에 단기선과 중기선의 골든 크로스가 있었습니다. 이평선에 의해서 상승 추세가 기록되어 있다라는 말이죠. 그럼 이런 상승 추세가 기록되어 있을 때는 어떠한 일이 발생하냐.
조정이 나올 때 지지가 표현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추세로 봤을 때는 이십오 일선의 지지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어서 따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십오 일선은 보조로 보시고 구십구 일선을 메인으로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신뢰성인 측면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십오 일선을 보실 때는 인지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 가격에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내려오면은 이십오 일선을 건들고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 아, 지지를 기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지금 이십오 일선을 건들고 있구나. 만약 여기서 지지가 나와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은 이십오 일선 지지로 나오는 상승이니까 이 영역 안에서 가져가는 매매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텍스트로 적어놨듯이 보조로만 보고 메인은 구십구 일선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 마지막으로 주봉 차트 말씀드릴게요. 제가 주봉 차트를 거의 한 달 동안 안 봤었던 것 같은데 체크할 부분이 생겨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단 한 가지만 보세요. 우리가 네 시간 봉이든 일봉이든 칠 일선, 이십오 일선, 구십구 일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면서 지금의 추세가 어떻고 어느 부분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을 했지만 가장 신뢰성이 좋은 거는 주봉 또는 월봉 이런 순으로 가져갑니다. 여기서 가장 신뢰성이 좋은 건 사실상 시간 개념이 큰 것들이에요. 일봉보다는 주봉, 주봉보다는 월봉이 되겠죠. 더 큰 그림을 보게 되니까요. 그럼 주봉 차트를 관찰하면요, 지금의 상승 구조가 단기선과 중기선에 의해서 정의가 되고요. 그러니까 뒷받침이 된다라는 말이고, 캔들 자체도 중기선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가 나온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 장기선을 보면은 이 캔들보다는 위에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오래전부터 하락세가 지속됐고 지금은 반등 중이라는 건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칠 일선, 단기선과 중기선이 올라와서 이 장기선을 깨게 돼요. 그러면 지금 상태는 사실 역배열 중에서 단기선만 올라오는 중인데 그 상태까지 가면은 완벽하게 정배열이 그려질 거예요. 칠 일선 올라오고 이십오 일선 올라오고 가장 하단에 장기선이 깔리고 완벽한 정배열이잖아요. 그럼 이 기준에서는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선만 이탈을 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무적의 우상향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런 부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저항이 계속 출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십삼 년도에 가장 중요한 테스트 구간은 이 구십구 일선 테스트 구간이 될 것 같아요. 이 앞으로 그림이 상승을 해서 뚫는다 또는 맞고 내려간다 이런 식으로 점치는 게 아니고요. 또 저도 그 그림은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후 나오는 그림들로 인해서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가 결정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률은 모르지만 만약에 올라갔을 때는요, 여러분들께서 뭐 십칠 년 자료가 아니라 그 전에 십삼 년도, 십사 년도 이후에 상승 추세를 한번 봐보세요. 제가 사 년 전이 다르고 팔 년 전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차트가 사실상 사 년 전보다는 팔 년 전과 가깝기 때문에 앞으로 장기 이평선을 상방 이탈했을 때는 십사 년도와 십사 년도 차트를 적극적으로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약세 구간은 제가 바라보고 있었던 십칠 년도와 십팔 년도와 매우 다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다른 그림이 나왔던 십삼 년도와 십사 년도 차트를 적극적으로 참고를 해보고 있는데 시간에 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몇 분이나 될지 모르겠는데 간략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설명란에는 두 개 방이 소개가 됩니다. 일단 만감독 방은 정원이 삼십 명 정도 남은 관계로 한 시간 정도만 소개를 드릴 것 같고, 그 이후부터는 우리 넉넉방이 소개가 됩니다. 참고해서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해 주시고, 이 넉넉방 같은 경우에는 웰시 방 중에 가장 인원이 많은 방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얻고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 다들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평경장이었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